안녕하세요, 총알슛TV입니다. 6월 22일 업데이트 패치 노트가 나왔는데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중요한 게 이거 전공 휘장 시즌이 6월 22일 자정에 종료가 되니까요. 시즌이 종료될 때 전공 휘장 개수가 초기화 되니까요. 이거 꼭 자정까지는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. 신규 컨텐츠 및 기능이 추가되는데 우선 NPC, 격전지 상인 NPC가 이제 고급 재료들을 판매를 하고요. 가격은 전공 휘장 1500개고 구매 제한은 하루에 매일 10개씩 구매를 할 수가 있네요. 1tier 아이템 제작하실 때 조금 더 편해지게 개선이 되네요. 그리고 지혜의 원천 같은 영웅 스킬 만들 수 있는 요것도 월간 2회씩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. 정복자의 증표는 이제 시즌 1은 있었는데 요것도 이제 곧 사라지고 이제 새로운 수입 아이템을 할 수 있는 정복자의 증표 2가 새로 생기네요. 정복자의 증표 효과로는 괜찮네. 4개 모으면은 방어가 3 올라가고요. 8개를 모으면은 이중피해 3 이렇게 상승이 되네요. 그리고 기존의 철광석, 수정광물, 거친 가죽, 털뭉치가 30개였는데 이제 50개로 상향돼서 구매를 할 수가 있네요. 그리고 아이템 중에 제작이 불가능했던 수집 전용 아이템이 45레벨 일반 필드에서 이거 드랍된다고 하니까 요거는 업데이트하고 좀 필드 보고 괜찮은 수집이 되는 아이템 드랍하는 필드들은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1일 퀘스트를 진행할 때 원활한 자동 사냥을 위해 몬스터 밀집 지역으로 이제 순간 이동이 되도록 개선이 된다고 하고요. 그리고 신규 이벤트로는 7일 출석 이벤트를 하고 1일차부터 7일차에 따라서 이것저것 챙겨주네요. 그 다음은 던전 수련의 숲 이벤트가 시작되는데요. 1일 기본 이용 시간이 1시간에서 2시간으로 연장이 되고 1일 퀘스트 보상 등급별 수련 등급 숲상자가 2배 지급되니까 수련의 숲 더 열심히 해야겠네. 그 다음 시즌 패스, 골드 패스가 새로 생기고, 그리고 성자의 제작 패스라고 해서 또 하나 생기고, 이런 시즌 패스 같은 경우는 다이아로 구매를 할 수 있으니까요. 무소가분들도 다이아가 있을 때 요거 먼저 우선적으로 구매를 하시면 좋아요. 나머지는 뭐 그저 그렇고, 기타 변경사항이 네임드 몬스터의 리스폰 시간이 소폭 증가됩니다. 그러니까 기존의 리스폰 시간보다 조금 더 늘어난다 이 소리고요. 이거 특이한데, 아타르타 얼음동굴 1공동과 2공동이 작업장 캐릭터로 인해 포화가 자주 발생하여 한시적으로 순간이동 불가지역으로 변경된다고 하네요. 괜찮은 것 같은데요. <laughs> 너무 많죠, 작업장? 이거 업데이트 한 다음에 얼음동굴 1층, 2층 돌면서 작업장 캐릭터들 잡아서 킬수도 올리고 전공 휘장도 올리고 이러면 괜찮을 것 같네요. 정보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씨드 후원도 한 번씩 부탁드리며, 씨드 후원 링크는 더보기란과 댓글 고정으로 남겨놓을 테니 링크 타고 들어가서 한 번씩 부탁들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총알슛TV였습니다.